자, 안녕하세요. 내시경입니다. 자, 이제 마이클하고 프랭클린이 이제 보석상에서 턴 돈을 레스터가 세탁해주고, 그래가지고 얻은 수입을 이제 자축하기 위해서 마이클의 집으로 둘이 모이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 마이클이 보석상을 턴게 이제 뉴스에 나가면서 이제 소식이 끊겨있던 프랭클린하고 연결이 되죠. 스토리가. 아, 몬 아, 프랭클린이야. 트레버하고, <laughs> 트레버하고 이제 연결이 됩니다. 스토리가 트레버는 마이클이 이제 죽어 있는 줄 알았는데, 저렇게 뉴스에 뜨니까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짝 까다롭긴 한데, 그래도 트레버의... 트레버의 그 특수 능력을 잘 이용하시면 충분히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으야! 자, 자, 이 미션의 100% 충족 요건은 12분 안에 먼저 깨셔야 되고요. 그리고 헤드샷을 12명 한테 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뭐냐 쟤네 본거지 본거지를 찾아가려고 할때 벤하고 오토바이 두 마리를 추, 추격을 하거든요. 근데 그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두 명을 죽이시면 됩니다. 키발 이런 미친. 아 씨. 이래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은 엄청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12분이 상당히 긴 시간이라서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말 심각한 뻘짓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뒤에가 뒤에는 뭐 고정할 게 없어서 웨이드가 저렇게 막 <laughs> 날라다니는데 그러니까 운전을 잘하셔야겠죠. 저 웨이드가 죽어 죽으면은 운무가 실패가 됩니다. 자이두 마리 헤드샷헤드샷드샷 아닌가? 아니! 아왜 이래? 경찰 뭐야? 경찰은 뭔데? 아, 개빡치네. 아, 진짜. 자, 어쨌든, 우리 이렇게 지름길로 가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자, 일단, 제도 죽입시다. 자, 아, 오토바이 밟아가지고. 빡치네 <laughs> 자 어쨌든 계속 이게 100% 충족 요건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그 하나가 뭐냐면은 트레일러를 나중에 밀어야 되거든요 트레일러를 미는데 트레일러에 5천원 상당의 데미지를 줘야 된다는데 이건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밀면 깨져있어요 그냥 밀면은 5천원 상당의 데미지가 입혀지나봐요 그리고 이제 쟤네들의 본거지를 털때 이제 한 4마리 정도 남으면은 나머지 애들은 이제 싸우는 걸 포기하고 그냥 도망치거든요 그 도망치는 애들까지 모조리 다 죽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어려워요 모조리 그 도망치는 애들이 막 사, 빨리 사라지기 때문에 이게 조금 빡셉니다 다 말했나? 나둘어다 말한 것 같네요. <laughs> 자 열심히 쫓아가 줍니다. Hey. 자 거의 다 왔네요. 저기 지도에 I'm 보시면은 왼쪽에 홍남 부분 있죠? No. 지도의 왼쪽에 홍남 부분이 저 녀석들의 기지입니다. 자, 이제 가셔서 열심히 총질을 하실 건데, 열심히 헤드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사람은 많기 때문에, 12명 금방 채웁니다. 자, 일러 오셔서, 우선, 여기, 한 마리, 잡으시고, 그리고, 뒤로 돌아가셔서, 여기서 또한 마리, 미친! 이걸 피해! 자! 자식 숨바꼭질. 자 이렇게 캡슐 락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 캡슐 락키를 누르 적당히 사용하셔야지 되는데 자저차 달려오는데 이렇게 쏴주시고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샷건 쓰고 달려오는 애들한테는 무조건 저걸 쏘셔야 돼요. 샷건 쓰고 달려오는 애들한테 앞에서는 무조건 캡스락 키를 쓰셔야 됩니다. 자 오토바이 쟤네들 샷건 쓰고 달려오거든요. 샷건 들고 오거든요. 그니까 오토바이는 오토바이가 달려올 때는 이렇게 캡스락을 쓰셔야 됩니다. 자 저기 또 오토바이 달려오죠. 캡스락. <웃음> <웃음> 자, 자요 뒤쪽으로 좀 돌아가셔서 여기 뒤에 이쪽에 있는 아이들부터 좀 제거를 할게요. 나중에 도망갈 때 나중에 제 애들 도망갈 때좀 빡쳐가지고 자 머리 머리가 여있다 자식, 자, 씨. 자 여기 도망가죠. 자, 이렇게 도망가는 아이들이 있는데. 자, 여기 차 타시고. 이렇게 열심히 쫓아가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 자. 이 도망가는 애들. 아, 야, 잠깐만. 쟤네 사라지면 안 돼. 어, 이 헤드를 헤드를 쏘아야 돼서 근데 오케이. 헤드샷. 오케이. 또 헤드샷. 개들. j 자. 다시 트럭을 타고 이제 트레일러를 밀어 감, 밀러 갑니다. I 이 h o u l d g 안 가. 이제 강변 트레일러로 가서 트레일러를 밀면 되겠죠? 그냥 밀면 5천원 상당의 데미지가 입어져 있습니다. <웃음> <웃음> 여기로 오시고 자 여기서 열심히 앞 키를 누르고 계시면은 얘가 이제 트럭으로 밉니다. 그래서 제가 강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아 좋았어. 자얘 강으로 떨어졌고요. 위협 조금 하면 됩니다. 한쪽, 두쪽. 이렇게 무릎 꿇으면은 가면 됩니다 자 이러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이제 론의 집으로 가면은 미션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설마 이거 다 이렇게 잘했는데 <laughs> 잘했는데 12분 넘겨서 미션 실패하면은 아 미션 실패는 아니지 100% 실패하면은 아 그건 좀 상당히 빡치는데 아까 막 시, 웨이드가 웨이드가 막두번 넘어져가지고 밖으로 튕겨 나가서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괜찮을 거야 12분이 얼마나 긴 시간인데. <laughs> i 저기 앞이 이제 <웃음> 앞으로 <웃음> 트레버의 아지트가 됩니다. 그래서 저기서 저장을 하고 뭐할거 하시면 됩니다. 넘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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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버의 아지트입니다. 진입로에 조차하면 차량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차량 개조할 수 있습니다. 침대에서 자면 게임이 저장되면 옷장으로 걸어가서 의상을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저장. 임무 선거. 어. 야, 씨 웨이드가 두번 떨어졌는데도 10분 10분만 했겠네? 2분이나 남는구나. 다행이네요.